네, 이번에는 대덕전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 13일 전에 찍은 영상도 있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살아나가는 모습을 좀 기대해 보자, 뭐 그런 식으로 아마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위치입니다. 예. 그죠? 예, 인력 호전이 되었다. 예, 그렇게 아마 이야기가 된 것 같네요. 그죠? 이때죠. 그죠? 예. 예, 그러나서 지금 뭐 어쨌든 간에 구름 받고 나가는 3력 호전까지 이루어지고 나서, 그죠? 예, 이날 지난 8월 첫째 주 금요일이었죠. 예, 이날 조금 모습이 조금 안 좋았고요. 그죠? 예. 그리고 연속으로 지금 음봉 3개가 나오면서 8월 8일 날이죠. 이날 전환선 이탈하는 모습에 사실 조금 여기서 이제 들고 온 것들을, 들고 온 것을 좀 비중을 줄였죠. 예, 비중을 줄여서 밑에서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보라는, 잡으려고 여기서 비중을 줄였죠. 그죠? 예, 대대적으로 좀 비중을 좀 많이 줄였습니다. 이때 이제 나왔던 얘기가 이제 반도체 칩 얘기가 나왔죠. 반도체 칩포. 예. 그래서 뭐 미국에서 이제 뭐 최후의 답변을 달라. 예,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지금 SK 하이닉스거나 뭐 삼성전자나 좀 주가가 다 안 좋았죠. 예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그 실적 발표하면서 대덕전자에서 배포한 그걸 한번 언급드리고 싶어서 지금 대덕전자에서 지금 오늘 이제 배포한 그 매출액과 영업이익, 회사 기본적인 개요를 보면은 지금 작년 2분기 때에 연간으로 해서, 그죠? YOY죠, 그죠? 예, 작년 2분기, 이번 2분기, 그죠? 해서 지금 매출 연간으로 봤을 때는 49% 증가를 했고, 그죠? 분기 1분기와 2분기 Q&Q로 봤을 때는 13%의 매출이 증가가 되었다. 그죠? 증가되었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지금 15.1에서 18.4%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. 예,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적극적으로 대덕전자를 좀 많이 말씀을 드린 건 사실입니다. 예. 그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은 당연히 FCBGA죠. 예, 서버에 들어가는 거죠. 예, 서버에 들어가는 기판입니다. 예.
이거 참 굉장히 지금 이 부분도 보시면은 지금 FCBGA 같은 경우에 보면은 지금 분기별 봤을 때도 그죠? 예, 13%고 연간을 봤을 때 지금 58%로 해가지고, 예, 뭐 실적이 나쁘지 않습니다. 계속 좋아지고 있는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. 그리고 3분기에 지금 이제 대덕전자 하는 얘기는, 예, FCBGA, 예, 증설 효과가 계속 나올 것이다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은, 예, 패키지 요 부분이죠. 그죠? 점점점 확대가 되면서, 그리고 올 하반기 때 지금 AMD는 지금 DDR5를 지원하는, 그죠? 지원하는 서버를, 예, 지금 이제 하고 있고요. 물론 비중이 인텔보다 낮습니다. 예, 인텔이 뭐 거의 한 85%인가? 하여튼 그만큼 이제 서버를 차지하고요. AMD는 뭐 대략 한 15% 정도, 예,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인텔에서도, 예, 올 하반기 때부터 DDR5를 지원하는, 예, 서버를, 예, 이제 출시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가면 갈수록 대덕전자는, 예, 좋아질 것이다. 계속 좋아질 것이다. 계속해서 좋아질 것이다. 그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이제 그 순이익도 증가하고 매출도 증가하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? 예, 포트폴리오죠, 그죠? 지금까지 여기 아까 저수익 모델 축소로 되어 있죠. 이게 뭐냐 그러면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기판이죠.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기판을 철수했습니다. 철수. 이 철수한 기업이, 예, 삼성전기죠. 삼성전기도 철수하고 대덕전자도 철수하고, 철수하면서 반사이익이 누린 데가, 예, 유플렉스라고 해가지고, 예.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그렇게 말씀드렸죠. 여기 보시면은, 예, 유플렉스를, 예, 그래서 좋다는 얘기죠. 그래서, 예, 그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. 그죠? 예. 그리고 지금 아까 말한, 예, FC, 예, PCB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, 예. 그러니까 이제 저가 수익 모델을 안 하고 있고, 예, 고가, 예, 수익이 더 창출되는 거, 더 확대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계속해서. 예. 아주 뭐 짧고 굵게 뭐 그렇게 딱 했네요. 예, 그게 딱 좋네요. 예. 지금 차트로 본다 그러면은 사실 이 전환선 균형 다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가지고 사실 조금, 예, 좀 안 좋게 나온 건 맞습니다. 예. 1, 2, 예, 3, 예, 이렇게 해서 4, 5 같다, 그죠? 이 저가를 깨버렸죠, 그죠? 1, 3, 4, 예, 5 해서 누르고, 예, 이렇게 가야 되는데, 예, 그러지 못했죠, 지금.
예. 이 저가를, 이 저점을 깨버렸죠. 그죠? 예, 그래서 이걸 지금 여기가 지금 고가 저가 내려오는 여기가 지금 중간 파동이 Y가 된 겁니다. 지금 여기가 일목에서 말하는 Y가 된 겁니다. 이렇게 Y 확산 파동이 된 거죠. 그래서 파동을 이제 끄어보면은 1, 2, 3, 이제 4가 된 겁니다. 여기 저점은 이제 깨지 않았으니까, 그죠? Y 파동이 돼가지고 1, 2, 3, 4, 여기가 지금 4가 된 거고, 지금 중간 파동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었고요. 그래서 지금은 빨리빨리 해서 지금 어쨌든 간에 전환선, 기준선이 지금 같이 물려 있죠. 그죠? 같이 지금 딱 여기 봐도 딱 지금 그렇죠. 그죠? 기준 가격이 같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를 어쨌든 간에 빨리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좀 더 긍정적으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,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긴 안목으로 본다 그러면은 조정시 매수해 가지고 그냥 쭉 들고 가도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까 그 대덕전자에서 자기네들이 배포한 그 회사 자료를 봐도 계속해서 지금 FCBGA, 그죠? 이 부분에서 앞으로는 계속해서 돈을 고수익을 창출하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날 전환선 이탈하는 모습에 비중을 좀 줄여놨고요. 그래서 지금 재매수 타임을 지금 노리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 대덕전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